더 이상 청년과 대구를 이용하는 선동정치 안 된다. 이제 신물난다. 그래서 실용정치와 성과로 검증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 저희는 대구에서 태어나 사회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청년 세대를 중심으로 모인 사람들입니다. 저희는 이곳에 살면서 대구가 지금까지 정치 혐오와 진영 논리라는 벽안에 갇힌 채 이용당한 지가 언 40년이 넘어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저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정치에 관심 쓸 여유가 어디 있어? 라는 말이 대구 문화로 자리 잡힐 정도로 정치 무관심과 혐오는 너무나 오래 또는 깊게 뿌리 박힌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나 사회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접하고 지내다 보면 정치가 우리 생활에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특히 대구는 특정 정당이 오랫동안 정권을 쥐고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정치적인 해결이나 방안 등에 대한 목소리를 내는 것을 스스로 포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짝대기만 꽂으면 당선되는, 즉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 일당 독재가 40년 가까이 지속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당이 40년 집권을 하면서 일을 잘하거나 대구의 경제를 발전시켰다면 말도 안 합니다. 자신들만의 세력을 키워 대구 시민의 세금으로 그들의 배만 채우고 있고 이들에 대해 비판하며 빨갱이 몰이하는 그야말로 정치를 이용한 조폭과 다를 바 없는 짓을 너무나 버젓이 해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대구는 현재 30년째 경제 꼴찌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매번 선거 때마다 이번에는 다르다며 굽신거리며 절하며 또다시 기대를 품고 밀어주면 돌아오는 것은 우린 그냥 개돼지였습니다. 그들은 당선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 대구의 혈세만 축내고 있고 청년 관련 예산은 매번 삭감하고 토건사업 예산은 매번 확대하여 현재는 인구도 줄어드는 이 도시에 아파트만 우후죽순 생겨나 결국 폭락하는 부동산 시장을 방어하지 못하고 유령도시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거기에 어르신들에게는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를 향한 비방과 악성을 넘어 거짓 악마 프레임을 씌워 공격을 하며 마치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북한처럼 되는 것 마냥 거짓 선동질을 선거 때마다 해왔습니다. 이런 대구의 악순환의 고리를 우리 세대만이라도 타파하지 않으면 대구가 아닌 대한민국이 망할 수도 있겠다는 위기를 느낀 저희들은 뭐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다른 정치인과 달랐습니다. 할 수 없는 허황된 공약을 남발하는 게 아니라 진짜 할 수 있는 공약을 심도 있게 공개하고 이를 과감히 실천했습니다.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를 거치며 공약 이행률 97%라는 거의 100%에 가까운 모든 공약을 실현했습니다. 감히 대구에서는 겪어보지 못한 행정 실천가입니다. 정치를 혐오로만 배웠던 우리가 정치가 현실에서 실현되는 모습을 우리 청년들은 너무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기대를 이재명 후보에게서 느끼고 싶습니다. 그래서 특히 대구와 같이 정치 무관심과 혐오에 찌든 그리고 신물이 난 이곳에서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정책과 행정 시스템, 즉 정치의 힘으로 발현되는 것이 보여진다면 그것이야말로 대구의 변혁과 대구 청년의 미래가 보장되는 새로운 대한민국의 길이 열릴 것이라 자부합니다. 따라서 여기 모인 대구 청년들을 말합니다. 그 새로운 대한민국의 길에 지금은 이재명이라고 말입니다.